안녕하세요. 임동글베어입니다. 오늘은 저번 일요일에 갔다 온 프로젝트돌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제가 생각지도 못하게 굉장히 돈을 많이 쓰고 왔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같이 구경할까요? 한번 가볼게요. 뿅! 짠! 엄청 많죠? <laughs> 제가 어느 순간에 이렇게 되게 많이 집어왔더라고요. 일일이 꺼내서 보여드리기는 좀 많을 것 같고 그냥 이렇게 봉지에 있는 채로 하나씩 좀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일단 옆으로 치우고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요렇게 두 개. 요거는 모란배필에서 제가 정말 정말 예전부터 사고 싶었었는데 요번에 딱 두 개를 요렇게 사왔어요. 요거는 바니바니 사이즈의 한복 드레스인 약간 노란 느낌이에요. 노란 색깔? 근데 되게 고급스럽고 되게 예쁘더라고요. 자세히 보면 이렇게 무늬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한복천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좀 느낌이 다르더라고요. 입힌 거는 또 나중에 제가 또 다른 동영상이나 사진으로 또 올릴 거니까 그때 또 보시고, 요거랑 그리고 요거는 제가 MSD 사이즈로 사온 거예요. 파란색이 진짜 제 마음을 확 움직였답니다. 제가 워낙 하늘색, 파란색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거 보자마자 바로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. 이것도 나중에 입힌 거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. 그 다음에 다른 것도 볼게요. 그 다음에는 여기 봉지 안에 있는 이게 굉장히 많네요. <laughs> 이거를 또 꺼내서 한번 볼게요. 이것도 굉장히 많은데 한번, 근데 제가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 것도 있어요. 그럼 한번 볼게요. 우선은 요거는 여기 보시면 요술쟁이 도로시라는 곳에서 샀고요. 이 천도 제가 보자마자 진짜 바로 집었어요. 너무 이쁘더라고요. 이게 보시다시피 가격이 조금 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좀 망설이다가 결국엔 집어왔습니다. 이거 입히고 싶은데 요거 어울릴 것 같은 애가 지금 메이크업을 가 있어가지고 제가 아직은 못 입혀봐요. 얼른 걔가 와가지고 입어봤으면 좋겠는데 나중에 이것도 한번 꼭 입혀볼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제가 요술쟁이 도로시에서 산 원피스인데요. 요거는 제가 <laughs> 꺼내서 입혀가지고 지금 요렇게밖에 없네요. 요거 잠깐만요.
짠! 요게 이제 아까 그 봉지 안에 있던 요 드레스거든요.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유니콘이 그려져 있는 귀여운 원단이에요. 이렇게 살짝살짝씩 보이는? 얘 입혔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잘 샀다 싶었어요. 이렇게 마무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더라고요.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이렇게 잘 어울려주죠? <laughs> 그러면 다음 거는 이렇게 티를 제가 이렇게 두 개 사왔는데요. 이게 여기가 어디지? 여기, 그러니까 제가 영어를 잘 못 읽어요. <laughs> 어쨌든 제가 여기서 이렇게 티를 두 가지 사왔어요. 제가 이제 핑크색, 파란색을 좋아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좀 캐주얼한 거, 좀 이렇게 프릴 달린 거 이렇게 하나씩 사왔거든요. 요거는 이제 좀 바지랑 이렇게 같이 입히면 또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 사왔어요. 그 다음에 요번에는 좀 유딩이 거를 굉장히 많이 사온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게 자꾸 유딩이 게 이뻐 보여가지고. 그 다음엔요, 요것도 유딩이 건데 여기 있다. 여기는 엘리 코코돌에서 제가 사온 거예요. 요거는 핑크하고 요렇게 보라색 이렇게 두 가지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보라색이 이쁘더라고요. 구성도 나름 이렇게 맨투맨 하나랑 이렇게 보시면 반바지, 양말 이렇게 들어있어요. 나름 그냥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이뻐가지고 바로 집어왔습니다. 그 다음은 요거. 요거는 유딩이 사이즈는 아니고요. 요거는 제가 좀 있으면 뉴페 그 6일돌 아이가 와요. 그래서 요거를 하나 질러 왔습니다. 이거를 어디서 샀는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. 근데 이제 보자마자 이 유니콘이 이렇게 색깔이 영롱한 게 제 눈을 사로잡아가지고 그냥 뭔지 모르고 그냥 막 집어왔습니다. <laughs> 사이즈가 잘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잘 어울려주겠죠? <laughs> 나중에 뉴페이스 오면은 또 영상 올릴 테니까 그때 한번 입혀볼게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간단한 그냥 핀, 액세서리 요런 거를 좀 사왔고요. 초점이 이렇게 간단하게 씌우기 너무 이쁠 것 같더라고요. 요거하고 머리띠도 사왔는데 머리띠는 제가 이미 씌우고 있어요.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요 원피스에 요렇게 흰색 머리띠 이렇게 반짝이 있는 거 요걸 씌우고 있거든요. 되게 잘 어울리죠? 요 옷이랑 입혀놓으니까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. 잘 산 것 같아요. 요거랑 하나 더 있는데 짠! 요거입니다. 요 빨간 머리띠, 이게 분홍색 꽃하고 빨간 꽃 이렇게 붙어있는 이런 머리띠. 요것도 굉장히 저희 애기한테 굉장히 잘 먹어주더라고요. 워낙 얼굴이 예쁘니까. <laughs> 요것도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어디서 샀는지 다 <laughs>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렇게 액세서리도 너무 이쁘게 잘 산 것 같고요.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부자재. 제가 또 옷을 만드는 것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부자재를 조금 사왔어요. 이렇게 단추나 이렇게 아일렛 같은 이렇게 핀 같은 거 이렇게 단추 이렇게 사왔고요. 예쁘죠? 히히. 이건 또 예쁘게 옷을 만들어야죠. 나중에 또 영상 또 올려야죠. 제가 하나 빼먹었는데 머리띠를 하나 더 샀는데요. 요거. 이 케이스를 너무 예쁜 데에다가 이렇게 담아주시더라고요. 이렇게 베리블로썸에서 샀고요. 요것도 보자마자 이뻐서 집어왔어요. 이렇게 꺼내기가 아깝네. <laughs> 요렇게 이렇게 꺼내보면 요렇게 잘 보이나요? 이런 식으로 예쁘죠? 색깔 되게 많긴 많았는데 저는 그냥 아무나 씌울 수 있게 좀 아무 옷에나 맞게끔 씌우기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아이보리 색상으로 사왔어요. 굉장히 예쁘죠? 이게 또 조절이 이렇게 벌리면 이렇게 조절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활용성이 있는 것 같아서 사왔어요. 이것도 나중에 한번 씌워볼 것 같아요. 예쁘게. <laughs> 다시 아까우니까 다시 통에다 넣을게요. <laughs> 그 다음에는 여기 요거. 요것도 제가 사온 거예요. 요렇게. 요 인형들한테 맞는 사이즈로 이렇게 하트 선글라스를 사왔는데 이렇게 말이 꼬이는 점 조금 이해해주세요. <laughs> 죄송해요. 이렇게 하늘색으로 사왔어요. 제가 또 아까 말씀했다시피 제가 하늘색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했죠. <laughs> 좋아해서 <laughs> 아, 말이 왜 이래. <laughs> 어쨌든 요거를 하나 사왔는데요. 이것도 보자마자 그냥 사왔어요. 요게 일반으로 아무것도 안 달린 것도 있었고요. 요거 요번에 새로 만드셨다고 요렇게 옆에 보시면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달아놓으셨더라고요. 예쁘게 이렇게 꾸며놓으시고 이렇게 초점이 이렇게 너무 예쁘죠? 저희 집 아이한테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씌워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잘 샀다 싶었어요. 이렇게. 아, 귀여워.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요번 여름은 요 선글라스로. <laughs> 자, 그럼 넌 다시 뒤로 가 있고 이렇게 잘 앉아 있어봐.
사온 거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가 끝이고요. 이제 후기 마무리를 해볼게요. 가서 이제 요번에는 부스가 좀 되게 많더라고요. 이렇게, 아니, 종이가 구겨졌는데요. <laughs> 이렇게 부스가 굉장히 많았어요. 이런 식으로. 그쵸? 이거 다 둘러보느라 둘러보는데 2시간? 3시간? 엄청나게 골라가면서 구경을 했으니까 당연히 엄청 걸렸겠죠? 그래서 그래도 나름 예쁜 거 되게 잘 사온 것 같아요. 특히 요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다음 서프도 가서 예쁜 것도 아니 또 질러 올 것 같긴 하지만 좀 자제는 해야죠. <laughs> 어쨌든 요번 서프 물건들은 너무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다 너무 예뻐가지고 돈이 모자라서 못 산 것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또 다음 기회를 노려봐야죠. 어쩔 수 없죠. <laughs> 근데 가서 우연치 않게 또 이제 람몽님을 만나가지고 같이 람몽님 유페랑 저희 아이랑 또 사진을 찍었어요. 그거는 이제 뒤에다가 이제 사진을 올려드릴게요. 저희 아이들 또 사놓은 거? 새로 산 거? 포켓들이 입고 있는 새 옷도 있거든요. 제가 그거를 보여드린다는 게 깜빡했네요. 그거는 뒤에 사진에 제가 올려드릴게요. 굉장히 귀엽거든요. 제가 지금 가져오기는 조금 애기들이 아직 안 꺼내져 있어가지고 제가 계속 넣어놓고 있네요. <laughs> 빨리 꺼내줘야 되는데 그거는 사진으로 제가 뒤에다가 붙여드릴게요. 그러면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정말 이상한 편집이었겠지만 봐주셔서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뿅!